안녕하세요, 모나예니입니다. 안녕. 오늘은 다꾸를 해볼 겁니다.
오늘 오랜만에 일주일 만에 다꾸를 해봅니다.
그때 이거 하울이랑 요거 그때 이게 저번 주였거든요. 근데 저희가 다꾸를 하나도 안 했어요. 아무래도 평일에는 학교에 가다 보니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오늘 고른 스티커는 메인은 요겁니다. 그때 메이드바이 연남 갔을 때 구매한 별의 소녀인데 예쁜데 뭔가 컨셉으로 쓰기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한 판 다꾸 해주려고요. 이거 뒷대지도 쓸 거고요. 다음은 요거 모조지입니다. 그때 알비에서 샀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모조지팩 뒷대지인데 뭔가 별이 그려져 있어서 쓰기 좋을 것 같아서 골랐고, 이거는 길쭉한 모조지. 근데 얘를 쓸지 얘를 쓸지 고민입니다. 그 다음에는 잘라 쓰는 모조지랑 그 다음에 이거 어디였더라? 해피해피무 이거 잘라 쓰는 모조지고, 그 다음에 이거 별 그려져 있는 이렇게 칼선 있는 네모네모 모조지고요. 이것도 잘라 쓰는 거. 그 다음에는 뒹굴댕굴 건데 이거 약간 테이프처럼 생긴 거랑 이건 라이언 펜시 이렇게 양면으로 반짝반짝이랑 그냥 무광 요거랑 그 다음에 이거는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는 선이가 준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선이가 조금 소분해 준 건데 <laughs> 조금 써보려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별 모조지고 이것도 선이가 소분해준 건데 오늘은 요거 쓸 수 있으면 써보려고요. 그 다음에는 이거 뒹굴뒹굴 작가님 거 이거 투명 그 데코거든요. 이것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요렇게까지 오늘은 데코 위주로 골랐습니다.
이거 라리데이즈 한번 써보려고 하고요. 요거 풍경 있는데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쓸지 안 쓸지 모르겠고, 요것도 라리데이즈 모조지랑 소소히히 작가님 건데 책 읽고 독서하고 약간 휴식하는 그런 느낌.
<laughs>
설거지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후르츠선도 배경지로 한번 써보려고 이렇게 준비해봤어요.
그러면 다꾸 시작해볼게요. 일단 배치. 난 아까 조금 정해놔가지고 요렇게 하고 얘를 요렇게 깔아주고 요거거든요. 요렇게 하고 얘를 여기다 붙이고 얘를 여기다 붙일 거예요. 아, 그럼 이렇게가 나려나? 뭐야 팩토리.
아, 모야 팩토리인가?
응.
모야 팩토리.
그 와중에 다 기억하는.
책상 마테. 그러게. 그 와중에 다 기억하는 예니.
속상해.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풀로, 어머, 어떡해.
<laughs> 괜찮아, 붙이면 똑같아.
어떡해. 코너를 뚫어줄게요.
너무너무 안 예쁘다.
어떻게 됐어?
이렇게 됐어.
아, 거기 스티커로 잘 가려.
나 여기다 붙일 거다. 아, 어차피 여기 가려지잖아.
우와, 응.
어차피 여기 이렇게 딸기로 이렇게 가려진다.
맞아. 여기 위에 잘 붙여야겠다. 풀테이프.
풀테이프로 하면 다 붙어. 이거는 풀로 해야 됩니다.
코너.
됐다. 이렇게 하고.
왜 가운데가 애매한데?
안 삐뚤어지?
하나를 더 붙여줘야겠다.
살짝 삐뚤어지긴 했는데 괜찮아. 오, 예쁘다.
아이고.
이게 친구가 너무 <laughs> 굉장히 조금만 말아줬는데 괜찮아요. 이게 조금 말아줘서 <laughs> 조금 아껴 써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 모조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너무 예뻐 진짜. <laughs> 뭐야?
응?
그게 뭐야?
이거 자꾸 옆에서 쳐다봐요, 여러분.
조각이 너무 예쁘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말 돌리지 마시고요.
우와.
저기요.
그냥 요거 하나는 살리게 요렇게 세 칸만 써도 되지 않아?
싫어.
예.
난 이미 이렇게 계획을 해놨다고.
알겠습니다, 람지. 왠지 하트 쿠션에 앉아있는 것 같아. 궁딩이. 예쁘다. 예뻐요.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렇게 하면은 붙이는 이유가 없겠죠?
예쁘다.
<laughs> 아, 근데 넣고 싶은데 이거 무지개.
그거는 너무 얘한테 너무 미안한 행동이야.
이거?
그럴 거면 얘를 안 붙이는 게?
<laughs> 그냥 할래. 아니, 그냥 붙인다니까.
아,
<laughs> 그냥 할래가 붙인다는 얘기였는데.
그렇구나.
붙여줄까요?
여러분, 진짜 <gasps> 엄마!
응?
조각이 진짜 예쁩니다.
너무 예쁘다. 투명이야.
약간 반투명? 설마, 설마, 설마 안 된다. 아, 피자. 어우, 짜증나. 약간 리틀 비트 짜증이가 나지만 이것도 이렇게 하고 옆에 마테 제가 요즘에 What Makes You Beautiful인가? 그거에 빠졌습니다. 헤헤헤. 호호호호호. 잠깐만, 나 엄청난 생각이 들었어. 이걸 학교 애들이, 우리 반 애들이 보면은
응.
<laughs> 너무 싫을 것 같은데?
학교 애들이 안 보지.
아니, 만약에 어쩌다가 보면
<laughs>
<laughs> 너무 웃길 것 같은데?
너무 웃겨?
우리 반 애들이 보면?
그래?
짠! 어때? 짠짠짠짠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예쁘다. 예쁘네.
이거 조금 싸줘야겠어.
이게 정말 딱 일상이야.
이거가 저도 이게 제 생각에 리노 프렌즈 같거든요? 이 캐릭터를 보니까.
벌써 다 한 것 같은데? <laughs>
스티커 아직 안 넣으셨잖아요?
어머, 이거 뭐야, 마우스야, 설마? 어, 노트북 마우스야. 너무 귀엽잖아. 여기다가 빈 공간.
죄송한데 요거 이게
큰 조각 두 개 다 쓸 거야?
나 이거 한 판 할 건데.
진짜? 그렇구나.
이거 흰 종이에서 될까? 엄마 어떻게 생각해? 봐봐.
자꾸 처음 할 때 산 마트인데. 그치? 지금 봐도 예쁘죠? 오늘 아침에 우리 머핀하고 베이글에 크림치즈 발라가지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어떤 크림치즈인지 말해봐줘.
그 코스트코 아니다, 트레이더스에서 파는 대파 베이컨 크림치즈라고 8개 소분되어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 크림치즈인데 너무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에다가 먹었는데 아주 든든하더라고요. 여유 있는 주말 아침입니다.
예은이가 슬슬
택배. 요즘
또 이해해줄 거야. 어제 열심히.
고양이 여기 꼬리 튀어나온 것도 귀엽고.
뭐?
<laughs>
너무 귀엽다. 그 스티커 되게 귀엽다. 나 되게 자세히 못 봤는데.
수요일은 제가 이제 코반으로 시작하는데 전에도 얘기했지만
너무 예뻐. 엄마 옷에 꽂혀서 안 떨어졌어.
조심하세요.
덕분에 엄마도 같이 뭐라 그래?
응?
꽂혀버렸어, 노래에.
맞아.
내가 계속 들어가지고.
예니가 학교에서 영어 시간에 노래를 하나 배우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집에서 엄청 많이 틀어놓고 듣고 따라하고 막 그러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까지
듣고 막 부르고 감염돼 버렸어.
노래를 계속 흥얼거리게 되었답니다. 근데 왜 사냥 완료지?
응?
왜 사냥 완료지?
아, 고양이잖아, 지금. 고양이가 막 이렇게 더럽혔잖아. 그거를 범인을 찾은 거지.
그렇구나. 스티커 내용 스토리를 이해 못하고 있어.
고양이가 엄청 많잖아. 생각보다 데코가 많네.
이게 뭐지? 이게 뭘까?
이쪽에 너무 허전하겠다. 모조지 넣어야겠다, 진짜. 이거 넣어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한번 나눠주는 의미로다가 <gasps> 엄마 한 개만.
<gasps> 여러분. 안 돼. 안 돼. 한번 보고. 너무 예뻐!
<laughs> 너무 예뻐?
이거 한 조각 드릴까요? 이거 똑같은 거 두 개인데.
네, 하나 주세요.
잠깐만요. 제가 방향 조금 보고요.
방향을 먼저 써보고요.
네. 일단 이 친구 붙여줄게요. 잠깐만, 이거 말고 딴 거 붙이고 싶어졌어. 갑자기. 잠깐만. 갑자기 아까워졌어.
뽀짝이가 여기 많이 있어서 좋다. 뽀짝이.
이쪽에다가도 촛불을 하나 넣어볼게요.
오, 되게 쬐끄만 것까지 있네.
벌써 다 했네. 난 아직 조금 남았다. 아, 요거는 이제 별의 소녀라서 약간 풍수지리를 잘 아는 거지.
<laughs>
그래서 이 친구도 하나 붙여주고, 약간 이거 약간 좋은 자리에 이렇게 점을 붙여놓은, 아, 별을 붙여놓은 거.
그래.
이거 넣어야겠다. 이게 약간 노래 부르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 하나 넣어주고.
이것도 약간 별 들어가 있어서 저 요거 쓰려고요. 뒹굴뒹굴 요 큰 조각. 헉, 엄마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요?
오늘은 선데이.
이거 제가 뽑기인가? 그런 거 하고 아마 그런 걸걸요? 이 친구를 붙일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엄마 이거 붙일 거야?
이거?
응, 응.
방향? 좋아. 딱 좋아요.
딱 좋아요. 귀여워. 얘 너무 귀엽다. 햄스터가 너무 귀여운데?
어머, 잠깐만.
그냥 막 하는 중입니다. <laughs>
왜?
갑자기 낚시하러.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가자.
잡으러 바다로 나가자. 가사 몰라, 그지?
고기를 잡으러
아, 너무 귀여워. 방금 엄마 고기를 잡으러.
선데이.
하지마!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Y를 냅다 여기다 붙이죠.
별이 너무 많아요?
뭔가 어, 여기 있다. 말풍선을 넣어볼게요. 오늘도 행복하자. 하트 하트.
오, 이거 예쁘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냐옹.
거기다가 해도
너더리를 다른 데로 옮겨볼까요?
그게 조금 안 귀여워.
그치?
응, 휴지가 좀 더러운 휴지.
용용이가 얘는 너무 쨍하죠?
카푸치노인지 뭐 크림 올라간 무언가.
맞아, 오늘 시나몬 베이글 먹어가지고 엄마도 이걸로 써줘야겠다. 카푸치노.
귀여워. 이 촛불이 제가 얼마 없는데 약간 얘가 약간 기도하는 그런, 얘가 기도하는 느낌이라서.
자, 이제 일기를 써볼까요?
The way that you flip your hair gets me overwhelmed, but when you smile at the ground in our heart to tell, you don't know, you don't know you're beautiful. 우린 약간 질질 짜는 스타일, <laughs> 약간 질질 끄는 스타일이 있는 것 같아. 약간 다른 사람은 이 정도만 할게요 하고 바로 하는데 우리는 이 정도만 할까 하고 또 붙이고. <laughs> 소화가 다 됐나 봐.
배고파?
어.
응, 하나님도 떡볶이 해달라.
우와, 네이버 랩스 이런 게 있었어?
그때 우리 네이버 갔을 때 샀잖아.
와.
응.
저는 주섭 0.3으로 일기를 써볼게요. 자, 이제 일기를 다 쓰고 왔습니다. 예니까부터 보여드릴게요. 짜잔! 새로 산 걸로 이렇게 꾸며봤고요. 저도 이렇게 꾸며서 일기까지 다 써줬습니다. 메인 스티커는 라리데이즈 작가님 거고요. 이제 뽀짝이를 조금 더 붙이면서 마무리해볼게요. 지제 스튜디오 작가님 건데 뽀짝이들이 예쁘게 잘 있어가지고 큰 별들은 다 썼고요. 작은 별들 위주로 한번 붙여볼게요. 은박 어울릴지 모르겠지만 짜잔! 앞쪽 거를 다 써주고 잘라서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나나나나 자꾸 따라 불러요. 큰일이네. 좀 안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은박으로 된 것만 붙여보고 <laughs> 거실에서 지금 예니랑 아빠랑 투닥투닥 하고 있어요. 서로 부대끼면서 저리 가라고. 예쁘잖아. 예쁘다. 됐습니다. 이 정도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